자, 그동안 4월 달에도 새가족반을 수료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자, 우리 앞으로 나오실 때 박수로 한번 크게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도우미 분들도 나오세요. 같이. 네. 일로 오세요. 네. 이렇게 그쪽 정도? 네. 더 가셔야 되겠네. <laughs> 예, 조금만 더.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 좀 더 앞으로 오세요. 자, 이분들을 후원하고 기도했던 분들이 선물과 꽃다발을 때 더 크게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앞으로 오세요. 네, 오른쪽으로 두 발만 이렇게 옮겨주시면 더 가셔야 되겠어요. 두 발 더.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교회 좋은 가족들을 하나님 선물로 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또 우리가 사람을 키우는 교회, 사람을 세우는 교회로서 하나님 이 시대에 세워주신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가족반 수료하신 우리 교회 정식 멤버로서 이제는 새란 자를 빼고 우리 교회 한 가족이 되신 믿음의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한 생명을 낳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천하보다 더 귀한 생명이라고 말씀하시고 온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한 영혼이라고 축복하신 주님, 오늘 이 자리에 세워주신 한 분 한 분의 주님의 종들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더 든든히 세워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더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축복의 교회로 주님 이 시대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저희들의 가정과 일터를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저들을 통하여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들, 이분들 들어가실 때까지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사하십시오. 인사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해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